우리 함께 기도하신 후에 목요 기도회 시작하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주셔서 하루 하나님께 주신 일터에서 수고하며 애쓰다가 이 저녁에 하나님 말씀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시간들 가운데 귀하게 사용하고 쓰여질 수 있는 귀한 시간, 주님을 아는 시간을 위하여 우리 시간을 내고 또 마음을 드리게 하심이 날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깊은 깨달음과 이해가 있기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하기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로마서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우리의 구원의 확신의, 확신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내용에 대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핵심적인 것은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하는 것과 또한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과 그 일로 인하여서 혜택을 입은 자들이 누구이며 또한 어떤 자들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은 신자의 구원의 확신에 대한 명확한 증명이 될 뿐만 아니라 또한 신앙생활의 근간이 되며 원인이요, 또한 이유요, 또한 기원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신자의 모든 신앙활동의 동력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랑으로 우리는 행하라고 또한 명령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왜 그런가? 왜 이러한 가르침을 우리 가운데 주고 있는가? 또한 우리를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가? 왜 우리 안에 자원함이라는 것이 일어나고도 일어나며 선한 동기가 일어나게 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에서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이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우리로 하여금 신앙생활의 동기요, 또한 신앙생활의 원인이요, 이유요, 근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절들은 늘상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나태함과 또한 게으름에 이를 때에 우리로 하여금 우리 마음에 또한 불안함과 염려나 또한 구원에 대한 불확실성에 빠질 때에, 그래서 영적인 침체가 다가올 때에 우리로 하여금 이러한 말씀들을 붙잡을 때에 우리로 하여금 침체되지 아니하고 회복되는 가운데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며 우리의 삶을 바르게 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기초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은 우리 가운데 중요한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로마서 오 장 육 절 말씀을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본문에 바울은 죽으셨다고 합니다. 이에 대하여 설명으로서 왜 그리스도께서 죽으셔야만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하여 첫 번째로 오 장 육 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죽으셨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설명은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의에 대하여 무능할 때에 바로 그것이 바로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연약할 때에 죽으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후에 그의 죽으심은 기약대로 되어진 것입니다. 약속되어진 것입니다. 정해진 것입니다. 언제 정해졌습니까? 놀라운 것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와 구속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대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구속의 언약이라는 것은 제가 이미 어, 설교할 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언약을 맺을 때의 언약의 대상자는 반드시 언약에 참여하지만 우리는 그 언약, 언약의 시혜를 입는 자들입니다. 즉 언약에, 언약에 주는 그 혜택을 입는 자들이 바로 우리인데 우리는 그 언약에 참여하지 못하고 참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었습니다. 누구와 누구가 맺었냐면 삼위 하나님께서 서로 구속의 언약을 맺으신 것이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언제? 창세전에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이 사실 우리는 우리의 구원에 관하여 놀라움과 또한 우리로 하여금 신비로움과 또한 경외감과 또한 감사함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기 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로 이 땅에 우리를 나게 하실 것을 창조하실 것을 아셨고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도록 이미 예정하였고 그 안에서 우리를 나게 하셨고 또한 그 안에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후에 어느 특정한, 특정한 때에 우리를 불러서 세상 가운데 건져내서 자신의 자녀 삼아 주셔서 다시금 우리의 영혼을 회복하고 만복을 받으며 누리며 또한 영원한 가운데 영생 가운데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도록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어느 한 시기에 하나님께서 그때 결정하신 것이 아니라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계획과 작정 가운데 우리는 정하셨고 그 부르심 가운데 있다는 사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영원성이며 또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내용들입니다. 이런 말미암아 우리는 이런 사실들을 깊이 깨달을 때에 우리의 신앙의 동기와 또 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우리의 마음의 자세와 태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중요한 내용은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셔야만 하셨는가에 대하여 바로 경건하지 않은 자들 때문에 죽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건하지 않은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하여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먼저 경건하지 않다는 말은 첫째로 하나님을 닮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경건이란 첫째로 하나님을 닮지 않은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같지 않았습니다. 힘이나 능력이나 지식이나 지혜가 하나님을 닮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의 상태와 그들의 성품이 하나님과 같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이에 대하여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여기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는 것은 무슨 말이면, 무슨 말인가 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이어야 하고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고 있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인 그의 형, 그분의 형상이 훼손되었고 더럽혀진 것입니다. 성경은 창세기 일 장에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인간의, 인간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에 속한 무엇인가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닮은 무언가가 범죄함으로 타락하게 되어 심히, 상, 심히 훼손되었고 상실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인간은 불경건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타락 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바른 지성과 또한 이해를 가지고 있었으며 이성적인 능력과 또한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힘과 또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손상됨으로 인하여서 더 이상 하나님을 닮음이 없어지게 됨으로 인하여서 경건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경건하지 않다는 것은 두 번째로 이런 의미입니다. 둘째로는 경건하지 않다는 의미는 인간은 하나님께 대한 대해 사랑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닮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것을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인, 받을 것이니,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중요한 사실이 바로 우리가 곧 우리가 원수가 되었을 때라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본성적으로 하나님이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좋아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무관심하며 거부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것이에요. 이에 대하여 로마서 팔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어떠한 것이, 어떠한지를 말하고 있는데 로마서 팔 장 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아멘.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원수로 생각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경건하지 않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하여 관심을 기울이기를 싫어하며 하나님을 미워하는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한 교회에 다니며 기도하고 또 예배하며 또한 헌금을 드리는 행위를 하는 이 모든 이들은 모두 다 경건한 자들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경건해야 하는 것이 교회에 다니는 것인가? 경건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면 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헌금을 드리면 그는 경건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따져봐야 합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겉모습을 보고 경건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경건은 외적 행위 이전에 그들의 마음의 상태와 그들의 믿음이 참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종교심에 의해서 교회에 다닐 수 있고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또한 기도를 할 수 있고 헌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경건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고 인정하고 믿는다고 해서 그들이 경건한 자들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경건하고 불경건하고의 중요한 차이점이 있는데 그들이 성경대로 믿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며 기도하며 헌금을 하며 또한 신앙생활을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바르게 알기를 원하는 원할 뿐만 아니라 바르게 믿기를 원하며 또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대로 순종하려고 하며 순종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그들 안에 모든 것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며 그분이 그들의 삶의 주인이신가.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습니다. 그분이 주인으로서 그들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말로가 아니라 행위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고 있을 때야 그는 경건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 필요가 이 세상의 것을 위한 수단으로서가 아닌 또한 용서를 받을 수 없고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바로 자신이며 자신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흉악한 죄, 죄인임을 고백함으로 그 죄에 대한 사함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으로, 없음으로 인하여 그분을 필요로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의 공로에만 전적으로 의지, 의지할 절대적인 필요성을 인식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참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할 뿐만 아니라 그의 공로를, 공로에 자신을 의탁하고 또한 의존하며 살아가는 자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살펴볼 로마서 오 장 칠 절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로마서 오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아멘. 이 구절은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앞에 있는 내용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이라는 단어는 우리의 구원이 왜 확실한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말할 때에 왜 우리의 구원은 이처럼 확실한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왜 확실한가 또한 말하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은 확실하며 또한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 구원은 확실한 하나님의 은혜이며 값없이 있는 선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먼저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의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선인이 어떤 사람인가 또한 가리, 무엇을 가리키는가 하는 것입니다. 의인이라고 표현된 사람은 정직한 사람입니다. 의인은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요, 계명에 순종하며 계명을 영예롭게, 영예롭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규칙과 법률을, 법률에 복종하는 사람이며 그 행동에 있어서 아주 바른 사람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선인이란 의인처럼 모든 일을 바르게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이상의 사람입니다. 선인은 의인일 뿐만 아니라 사랑에 의하여 통제를 받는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오리를 가면 십리를 가고자 하는 사람이요, 겉옷을 요구하면 속옷까지 주는 사람입니다. 그는 바랄 뿐만 아니라 그 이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의인과 선인을 이렇게 구별하는 것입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는 간혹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말을 왜 하는 것입니까? 왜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위하여 죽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는 의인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까? 아니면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는데 그렇게 선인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까? 둘 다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는데 그분이 죽으신 우리는 선인의 축에 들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의인의 축에도 들 수 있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의인의 자리에조차도 있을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저, 이, 어, 이, 이것도 저것도 아닌 자리에 있는 정도로 있는 애매한 상태인 자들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선인도 의인도 아닐 뿐만 아니라 우리는 중간에 있는 자들도 아닌 오히려 경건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심각한 죄를 지은 자이며 하나님을 원수로 여기는 자들이며 자신을 지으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대적하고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가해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가해하고 있는 죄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 형상을 욕되게 하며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욕되게 하며 하나님을 모욕하며 비방하며 인정하지 않았던 자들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은 고의적으로 또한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법을 조롱하며 욕보여 왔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과 반대되는 일을 하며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일을 자랑스러워하며 살았던 자들입니다. 또 하나님의 구원을 보며 비웃었던 자들이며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서도 듣지 않고 보지 않으며 거짓이라고 멸시하였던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그러한 자들을 위하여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신 것입니다. 자신을 조롱한 자들을 위하여 죽으셨으며 자신을 비웃는 자들을 위하여 죽으셨으며 원수로 여겨 싸우며 항상 반대의 길로 가며 거부하며 거역한 일을 즐거워하며 기뻐하던 자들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이것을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아멘. 그때에 우리는 어떠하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시기 전에 우리는 어떠한 자들이었으며 무엇을 한 자들이었습니까? 우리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습니다. 그 가운데는 어떤 가운데 있습니까? 죄악 가운데서 행하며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들이었습니다. 잡은 자를 따랐던 자들이었습니다. 여기 조금도 하나님께서 보시, 하나님께 보시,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은 없으며 흠모할 만한 것이 전혀 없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야 만한 것이 이유가 전혀 없던 자들인 것입니다. 이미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러한 자들을 위하여 죄 없으신 자신의 아들을 이 악한 자들을 위하여 이 땅에 보내셔야만 하는 하나님의 이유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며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위하여 죽게 하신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왜 그러신 것입니까? 이 무릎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기를 기뻐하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의 부르심 앞에 그저 감사하며 감격할 뿐입니다. 이런 내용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이에 대한 분명한 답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요 사랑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나의 구원이 확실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죄인인 나를 그리고 경건하지 않은 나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내가 구원하는 것이며 내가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의 확실성입니다. 내가 아닙니다. 내가 믿는다는 행위가 아닙니다. 나에게 난 것이 조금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모든 것이 그분에게로부터 왔으며 그분에 의해서 행해지고 그리고 그분의 그것, 어, 그분은 그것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으시고 내게 주시기를 기뻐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구원의 근거요 확신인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확신은 오직 죄인을 위하여 죽으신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오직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나의 구원의 확신이며 분명한 구원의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보도록 합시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자신의 사랑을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우리에 대한 자신의 구원을 확증하셨습니다. 어떻게 확증하고 증명하신 것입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내가 아직 죄인일 때에 어떠한 흠모할 만한 것이 없고 오직 더러움과 추악함으로 가득, 추악함으로, 추악함으로 가득한 그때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으로 모든 것이 해결된 것이며 하나님의 나에 대한 사랑이 확증된 것이, 확증된 것이며 증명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만큼 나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없, 없는 것입니다. 부디 이 사랑을 깨달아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합시다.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구원의 확신의 근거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시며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세상에서 죄에서 건져내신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값없이 베푸시는 것이기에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음을 인하여서 이것이 우리의 구원의 확신이요 오직 그리스도께만 우리의 구원의 확신과 또한 구원의 증거가 그에게만 있음을 알고 오직 그를 붙들며 그 안에 있기를 소망하며 그와 연합한 삶을 사는 우리 삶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부단히 애를 쓰며 노력하는 우리 삶 되기 원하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